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SQ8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1년식으로 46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무상 AS 5년을 강조하고 있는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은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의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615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